힘들던 어떤 어려움이 있었건에 어떤 간에 관객 여러분들께는 온전한 공연으로 올려드려야 되는 게 저희 몫이니까 약속을 지키는 거라서 어, 저희가 너무너무 힘들었습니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건 칭얼거리는 것밖에 안 되니까 연출님도 그렇고 뭐 연출님 이하 모든 스태프과 배우들이 우리가 힘든 거 힘들다라고 보여주지 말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덕분에 무사히 올릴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자라고 얘기를 많이 했었거든요. 끝까지 어쨌든 간에 약속을 뭐 잘했던 못했던 간에 지켜낸다는 게 중요했는데 그나마 큰 사고 없이 관객 여러분들께 그 날짜 약속을 지켜, 지킬 수 있었던 것에 대해서 어, 관객 여러분들께 또 우리 참여했던 모든 분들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첫날을 마치었던 것 같아요.
같은 질문이신 거죠? 어, 저희가 그 공연 전날까지 그러니까 실질적인 테크 리허설을 거의 할 수 없는 상황이 있었죠. 그리고 뭐 사실 극장의 유치권 문제뿐만 아니라 다른 여러 문제들이 봉착되어 있었는데, 그래서 공연 전날 어, 밤에 정말 우리가 할 수 있을까라는 것을 진지하게 토론했어요. 배우분들, 배우장, 뭐 선배님들, 그리고 스태프들도 다 같이. 그래서 저희는 그래도 우리는 하자. 그리고 칭얼대지 말자. 선생, 선배님 말처럼. 어쨌든 관객분들은 이 공연을 보러 오신 거지 우리가 이렇게 힘들었던 과정을 이해시키려고 노력하는 거는 별로 보기 좋지 않을 것 같다. 우리는 끝까지 한다라고 했고, 그날 진짜 선배님 두 분도 마찬가지고 스태프들도 거의 일주일째 아예 집에도 못 가고 있는 상황인데도 정말 거의 초인적인 힘이 났던 것 같아요. 저희가 다치지만 말자라고 처음에 생각했었어요. 왜냐면 산 세트도 보시고 아, 아시겠지만 이렇게 엄청 녹주하거든요. 사람이 안 다치려면 좀 부피감이 있어야 돼서 그게 왔다 갔다 하는데 소리도 나고 당연히 문제가 있잖아요. 소리는 소리지만 사람만 안 다치면 좋겠다라고 정말 빌었었는데, 다행히 좀 또 관객분들이 좋게 봐주시고 기자님들이 또 많이 신경 써주셔서 이렇게, 이렇게 주저앉을 뻔한 거를 저희도 내부에서 정말 힘, 그런 부분이 잘 준비 안 돼 있는데 나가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두려웠는데 그걸 정말 사람들의 응원으로 다시금 이렇게 힘을 갖게 됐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진짜 이 자리를 통해서도 너무 감사드려요.
네, 그 저희가 그.